달리 잘 잤어? 응? 달리 왜 울어? 응? 달리 왜 울어? 응? 심심해? 나루 어디 갔어, 나루? 왜 울고 그래? 언니들 공부하는데. 일로 와. 안 와? 에이. 달리야, 내 자리인데. 달리 거기 내 자리라고. 아주머니, 좀 나와주실래요? 내 자리인데? 응? 비키기 싫어? 비키기 싫구나. 졸리구나. 알았어, 거기 앉아. 나 딴 데 앉을게. 달리, 거기서 뭐해? 응? 거기서 나 쳐다보고 있어. 응? 달리는 수업 안 들을래나 봐. 포기했어.
깨워요.
자, 자는 학생은 깨워야겠지?
<laughs> 네.
달리! 달리!
달리 이렇게 손들.
달리 손 들으라고? 어? 달리!
어, 나온다.
달리! 수업 내놓고 안 들을 거야? 너 사수생이야 지금. 이러니 사수하지.
달리 건들지 마. 발 넣지 마. 보기만 해, 보기만. 이달리, 왜 또 자고 있는 애 괴롭혀? 어? 왜 자고 있는 거 괴롭혀? 왜 핥아줘 그렇게? 깨물지 말고, 깨물지 말고, 깨물지 말고.
이 특징은 좌절하게 한다. 어떤 step by step 과정을.
자, 그건 뭐야? 여기서는 unreasonable한 게 step by step으로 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는 거지?
네.
어, 그러면은 그, 그치, 그치.
트릭이나 catch 때문에.
그 원인이 되는 거잖아.
네.
다음, B. Successful problem.
어, 어, 성공적인 문제 해결. 이런 경우에.
어, 이거 잘 푸셨습니다. 넘기시고요.
응, 네.
자, 문제 푸시면 됩니다.
소리. 응? <laughs> 달리 쳐다보지 마.
너 캣닙 눈에 들어갔지? <laughs> 달리! 너 캣닙 눈에 들어간 것 같은데? 그지?
아이 싫어. 아이 싫어. 아이 싫어. 어우, 털 봐. 달리 자자. 들어와. 들어가. 자자. 달리 good night.